하나님 아버지는 필리핀으로 우리를 보내셨다. 십자가가 바세코에 서 있지만 바세코는 쓰레기 위에 서 있었다. 길거리는 하수구였으며 악취가 마닐라 베이에 가득했다. 어린 천사들은 굶주려 하루 종일 하루 한 끼 식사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배고파하는 200명에게 밥과 물, 필기도구를 나누어 주었다. 집에 있는 아픈 엄마와 어린 동생을 위해 비닐봉지에 남은 밥알을 담는 아이는 보는 이들의 가슴을 저리게 만들었다. 아이들은 필기도구를 받고는 서로의 몸을 공책 삼아 장난을 친다. 가정을 방문해 약도 나누어 주며 그들의 소망을 물어보았다. 가난 탈출과 안정된 직장, 건강을 얻는 것이란다. 시급한 문제들이 많았지만 먼저 이들의 영혼 구원이 가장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다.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 그 외 더 이상 해줄 것은 없었다. 우리는 가는 길에 시간이 없어 공항의 한 귀퉁이에서 주먹밥을 먹었다. 12시간의 항해, 2층 선실의 불편함, 숨막히는 매연, 위험하고 위태로운 하발하발, 거친 강물과 오르막 산길도 마노보 종족에게로 가는 우리를 막지 못했다. 우리를 반갑게 맞이하는 이들 어린 천사들은 정말 순진무구했다. 아름답고 귀한 미소 천사들이었다. 어떠한 욕심도 없는 순수한 영혼들. 이방인에 대한 경계도 없었다. 이 땅에 어린 천사들의 학교가 있다. 미리 준비한 풍선으로 만든 모자와 칼, 강아지를 만들어 주었다. 학교 전체는 금세 축제의 장이 되었다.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예배당에서 우리는 예배를 드렸다. 목사님의 얼굴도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산속의 목마른 영혼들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다. 우리는 함께 할렐루야를 외치며 찬양했다. 받는 이들의 기쁨보다 주는 우리의 기쁨이 더 큰 기쁨임을 우리는 깨달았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 땅을 위해 기도할 것이다. 간절히 부르짖으며 이 땅을 구원해 달라고 기도할 것이다. 처음 출발할 때 기도했던 것처럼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바세코와 민다나오를 구원하소서.